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민딸기입니다. 오늘은 다이소 후기를 찍어볼 건데, 저의 행복한 체리우유님일 거예요. 체리우유님께서 베이비돌 베이비돌 구매를 하셨는데 신발을 사셨다고 어제인가 그저께 사셨다고 했어요. 그래서 어디서 저희 동네 한 10분 버스 타고 10분인가 걸어서 10분 그 거리 있잖아요. 그쪽 다이소는 없어요. 그래갖고 어디서 샀냐 물어봤는데 그분께서 저희 동네에서 한 30분? 차 타고 30분 거리에 있는 어떤 시장이 있는데 그 시장에 다이소가 있어요. 엄청 큰 다이소인데 한 3층인가? 5층인가 3층까지 있을 거예요. 네, 거기에 있다고 하셔서 오늘 갔다 왔어요. 네, 그래서 오늘 스니커즈 방향제 다이소 후기를 찍어보려고 합니다. 아, 진짜 이거 너무 좋아요. 네, 피치향. 냄새가 진짜 나는 것 같진 않은데 레몬은 약간 심하게 나는데 이건 약간 심하게 그렇게 많이 나진 않아요. 이렇게 스니커즈 방향제 차량용 옷장 거실 and 베이비돌. <laughs> 스니커즈 방향제 1,000원, 가격은 1,000원, 1,000원씩 2,000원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게 디자인이 이래요. 그 캠퍼스와 같이 생겼고 운동화 비슷하게 생겼고, 이거는 레몬향. 이것도 가격 똑같고 이것도 차량용 옷장 거실인데 전 베이비돌. 베이비돌? 이렇게 양쪽 다 이렇게 샀어요. 초록 색깔도 있었는데 그걸 쓰면은 3달 용돈이 한 달 지났으니까 2달 용돈이 날아가는 거였어요. 제 10,000원이 있어갖고 이게 이렇게 해서 4,000원이잖아요. 두 개, 두 개, 네 개씩. 거기다가 4,000원에다가 2,000원을 더하면 6,000원이잖아요. 그러면은 2달 용돈이 4,000원밖에 안 남아서 그냥 4,000원어치만 쓰고 왔어요. 이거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발에 맞나? 아, 이게 베이비돌 발보단 약간 커요. 이게 요만한데 이렇게 요만한데 베이비돌 발은 요만하네요. 이렇게 이 정도 차이?
딱 맞춰보면 이 정도 차이가 나네요. 근데 이게 맞다고 하니까 어쩔 수 없죠. 이걸 뜯어볼게요. 여기 이거는 이런 거는 이런 데가 있는데 이 신발을 잡고 종이를 잡고 신발을 위로 올려서 뜯으시면 돼요. 그럼 저처럼 이렇게 뜯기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신발만 뜯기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저처럼 뜯기신 분들은 이거 다 아시죠? 네. 이렇게 어머. 우와, 복숭아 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이런 끈은 잘라서 버리시면 되고 아니면 그냥 갖고 계셔도 됩니다. 저는 뭐 그냥 그대로 놔두도록 할게요. 아, 너무 귀엽다. 근데 이게 들어가긴 할까요? 들어갈 때가 문제인 것 같은데. 그만해요. 제 손가락 하나 들어갈 정도? 아니에요. 역시 방향제가. 다 뜯어보도록 할게요. 네, 다 뜯고, 어머, 미안? 미안? <laughs> 다 뜯고 왔는데 산더미가 됐어요. <clears throat> 제가 오늘 제가 원하던 색이 있어요. 무슨 색깔이냐면 핑크 색깔을 사러 가려고 했어요. 지금 치마, 유래 치마가 핑크 색깔이거든요. 원피스가. 이거 만졌겠는데. 냄새. 아, 방향제 냄새. 그냥 일단 유래가 약간 핑크 색깔이 어울릴 줄 알았어요. 노란 색깔을 약간 생각을 못했거든요. 가니까 노란색이 있는 거예요. 노란색 진심 핵 예뻐요. 핵. 진짜 노란색은 저 진짜 노란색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모르시는 분들도 있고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스니커즈 방향제는 이렇게 왼쪽밖에 없어요. 왼쪽 신발만. 이렇게 왼쪽만. 근데 스니커즈 방향제 중에 슬리퍼 있잖아요. 스니커즈 방향제 슬리퍼 모양은 그 왼쪽만 있는 게 엄청 티가 나는데 운동화는 그렇게 티가 안 나죠? 네, 그래서 이거 선택한 거예요. 이거는 일단 리본이니까 뺄게요. 이거를 약간씩 늘려서 들어갈 정도로 해주신 다음에 밑에가 약간 종이 같네요. 여기 안에 보시면 이거 있어요. 이거 방향제. 이게 냄새 나는 거거든요. 안에 동글동글한 게 있네요. 네, 이거 하나만 들었네요. 이거를 빼주신 다음에 베란다에다가 하루 정도 놔주시면 되는데, 어우, 냄새. 근데 베란다에 하루 정도면 된대요. 하루 정도 널어놓으면 냄새가 빠진대요. 아씨, 이거 어떡하지? 냄새.
하루 정도 널어두면 된다 그랬는데, 아이고, 이거 끈은 이렇게 묶여 있어서 빼기가 쉽겠네요. 하나만 잡아당겨도 나오니까. 네. 호. 아, 지금 손톱이 짧아서 이거는 자르셔도 되는데 저처럼 이렇게 힘들게 빼실 수도 있어요. 전 지금 옆 주위에 가위가 없어요. 이 방에 와서 하는 거라. 됐다. 이렇게 빼시면 돼요. 이 지금 발에 신기면 냄새 날 것 같아서 일부러 지금 안 씻기고 있는 거예요. 레몬하고 피치 향이 섞이니까 냄새가 좋네요. 네. 이게 빼기가 은근 힘들거든요. 어떤 건 쉽고 어떤 건 어려워요. 네, 핑크 색깔은 도저히 안 빠져서 핑크 색깔은 잘라줄게요. 이거는 이렇게 자르시지 마시고 한쪽만 잘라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빼면 다 바로 빼지니까 한쪽만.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이런 끈으로 뭐 다양한 걸 할 수 있겠죠. 만약에 머리끈을 묶는다든가 이거로 팔찌를 만든다든가. 아우, 여기도 냄새가 있어서 전 싫네요. 아, 냄새. 이렇게 이게 지금 이게 아니 베이비돌이 발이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좀 늘려야 돼요. 됐다. 한번 냄새가 나는데 한번 신겨볼게요. 네, 여러분께 이거 신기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발을 이거를 얘가 안 세워지는데 지금. 유래야, 잠깐만 좀 서봐 좀. 그래, 잠깐만요. 네, 좀 세웠어요. 이거를 이렇게 벌려주세요. 그다음에 이제 율해를 넣을게요. 아니, 발, 율의 발을. 짠! 이렇게 딱 맞는 것 같아요. 지금 어머, 신발이 약간 이게 목 부분이 맞아서 그런지 딱 맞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 노란 색깔 진짜 취향 저격이에요. 취저기예요. 다른 쪽도 신겨볼게요. 제가 처음에 이거 신발 방향제, 아니 스니커즈 방향제 이거요. 신발 이거요. 처음에 이거 그냥 이거 샀을 때 바로 샀을 때요. 이거 그냥 빨아야겠다, 이거 냄새 나니까 이랬는데 밑에 보니까요 약간 종이같이 돼 있어서 빨면 큰일 날 것 같네요.
제 스티커도 있는데 이런 스티커가 신발 밑에 붙어있는데 이건 떼줄게요. 끈적해. 이게 옷이 어제 만들었, 어머. 잠깐만. 어머. 내 머리 봐. 어제 만들었어요, 옷을. 근데 너무 안 맞는 것 같아요. 옷 벗겨야겠다. 그냥. 아니, 지퍼로 착색이 너무 심해. 검은 색깔, 보라 색깔, 어? 좀 떼탄 부분도 있고, 처음 옷 때부터 너무, 너무 얼굴만 예쁘면 되지 뭐. 너무. 어제 리페했는데 되게 괜찮아진 것 같아요. 제가 리페 후기 올렸잖아요. 신발. 이게 약간, 야, 여기가 약간 왼쪽인 거 티가 나네요, 약간. 근데 이렇게 되었어요. 체리우유님하고 초코우유님하고 나만 배돌티비님도 베이비돌을 구매했다고 합니다. 짝짝짝 새로운 가족. 유래 박수. 짝짝짝. 이렇게 됐어요. 아, 이쪽 신발도 신겨보고 싶네. 이쪽 것도. 꽥. 바이. 지금까지 다이소 후기였습니다.